아니, 얘 맥주 줘야 돼. 이거 드세요, 이거, 이거, 이거. 막걸리인데 어때?
자, 한잔 하시죠.
이거 너 먹고 나 막걸리 먹어. 그래. 올라온다.
팍 올라간다. 또 올라간다.
이거 안 올라오는데 이것도.
으아.
두 번째 제가 할게.
어묵주먹을 한잔 하시고. 뭘 위하여 사를 말을 해야지. 뭘 위하여. 아, 진짜, 진짜. 요즘 것들은 말 잘 듣고 옛날 것들은 말 안 듣고.
나의 모든 사랑이 떠나가는 날이 당신의 그 웃음 뒤에서 함께 하는데 저리 없는 욕심에 그 많은 미련에 당신이 있는 건 아닌지 아니겠지요. 시간은 멀어 집으로 향해 가는데 약속했던 그대만은 올 줄을 모르고
안 갖고 주워서 도로 놔둬 버렸어요. 이렇게 뛰어나와가지고 그 집에서 내가 그 물건을 많이 거래를 했어요.
애써 웃음 지으며
아, 근데 그게 항상 그거 다 먹는 게 아니에요. 아까 내가 얘기했잖아.
예. 이게 이제 거기 가서 좀 찍어본다 이걸 했는데 억지로 오고 짜증나고 애기 그냥 바닥에서 그냥 펌에 다 그냥 삭제해버렸지. 삭제해버리고 아, 나 이거 안 써 이거.
<laughs>
오늘 바닥에서 안 써 이거. 그래서 전화 그 길로 그냥.
포천 아트홀에 가서 예, 가서 그 뭐
아, 또 거기? 예. 아, 그것도 보여줘야지. 그래서 안 보이고, 그거 안 보여줘.
안 보여드렸네.
예전에는 잠깐
아, 그럼 썩었네, 이제. <laughs> 안 만지면 썩어요. 안 만지면 썩어. <laughs> 자, 마리아 씨 다리 오른쪽이었나?
이 오른쪽 다리.
오른쪽 다리다.
이거 잠깐 안 좋았다가 근육이 금방 없어진 거예요.
응. <laughs> 금방 없어지. 그냥 물렁살이 된 거야, 지금?
이렇게 홀쭉해졌어요.
<laughs>
안길 곳은 어디에.